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 중에 사실은 이 생산의 토대를 이루고 있는 게 생산 요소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노동, 자본, 토지 뭐 이런 부분들인데, 근데 이 문제의 경우도 우리가 별도로 조금 더 한 번 더 봐야 돼. 기본적으로 생산 제품과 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고, 특히 그 중에서 가지고 노동이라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설명이 이제 필요한 부분들이죠. 왜? 제품에 있어 가지고 우리가 완전 균형이라든지 이런 뭐 이야기를 했을 때 그건 자연스럽게 우리가 균형에 도달한다고 얘기했지만 결국 이 사람이 관련된 노동 부분은 완전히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자본에 비해서 노동 부분에 있어 가지고 보다 더 조금 우리가 설명을 요구하는 이런 부분들이고, 사실은 토지 부분은 우리나라에서 뭔 토지 얘기를 하는데 답은 딱 하나예요. 이 토지에 대한 이 수요, 예를 들어 사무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수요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 한계 생산물의 가치, 예를 들어 가지고 토지의 한계 생산물 가치랑 임대료랑 일치하는 선에서 수요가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이 사무실을 많이 확보해 가지고 가치가 늘어나면 사무실을 더 확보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사무실 줄이는 거고, 뭐 굉장히 어떻게 본다라면 심플한 부분들인데, 일종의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토지에 대해 가지고 이상한 이런 시각들이 있죠. 답은 여기 있습니다. 자, 사실은 이게 생산 요소에 있어 가지고 가장 어떻게 본다라면 그 정부의 어떤 역할이 필요한 부분들이 다름 아닌 이 노동 부분으로 보죠. 왜? 기본적으로 이 노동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임금의 불평등, 소득 불평등 문제가 항상 존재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노동의 어떤 이 사람을 채용하는 기업이나 그 다음에 노동을 공급하는 당사자나 사람의 문제입니다. 차별했던 문제라고 하는 게 작용하는, 이걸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제거할 거냐는 부분들인데, 전체적으로 봐가지고 이 차별이든 불평등 이런 문제가 사실은 노동 수요와 노동 공급의 어떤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노동 수요 부분에 있어 가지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재화의 가격. 그러니까 가격이 그냥 비싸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더 사람들 많이 채용하고, 그 다음에 생산 기술에 따라서 바뀌는 거죠. 그 다음 노동 공급 부분에 있어 가지고 결국 우리 인구의 어떤 변화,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사람들의 의식, 선호도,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이 일하거나 쉬는 거에 어떤 기회비용, 이런 부분에 따라서 노동 공급의 어떤 변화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몇 가지 관점에서 한번 볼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지금 고민해야 될 부분이 뭐냐란다면 이 노동 수요 중에서 특히 기술 부분인데요. 이 기술이 어떤 기술을 요구하냐란다면 보다 사람들이 어떤 판단을 요구하고 그다음에 뭔가 해석을 요구하는 그런 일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예를 들어 기계가 시킨 대로 따라가는 일, 그러니까 이런 일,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생산에서 생산 라인에서 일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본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판단을 내려가지고 내리는 그런 노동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이런 말 재량적인 노동들이 많아지는 거죠. 대략 이제 그러한 노동들은 누구냐면 주로 숙련 노동들이 하는 거예요. 숙련. 고숙련 노동이고, 근데 반면에 있어가지고 아주 단순한 일들을 하는 경우는 주로 저숙련 노동이 하는 부분들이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 그런다면 지금 오늘날의 임금소득 불평등의 가장 중대한 원인은 바로 이 부분에 있는 겁니다. 결국 기술이고 그게 바로 숙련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왜? 4차 산업혁명은 어떤 노동을 원하냐면 보다 고숙련 노동을 더 많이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변호사를 뭐 이렇게 대체하는 AI가 나온다 그러는데 그 변호사가 AI를 활용할 수 있는 변호사는 돈을 더 벌게 되고, 그러나 그 변호사가 AI를 활용하지 못하는 옛날 변호사라는다면 돈을 못 버는, 그러니까 변호사에서 소득 격차가 쭉 벌어지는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또 의사 또한 마찬가지예요. 의사 또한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왓슨이라고 하는 의료 로봇을 잘 쓸 수 있는 의사는 돈을 많이 벌 거고 아닌 사람은 못 벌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이거죠. 아주 심플하게 그냥 공급곡선은 놔두고 수요만 놓고 봤을 때 예를 들어 가지고 고숙련 노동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고 반면에 저숙련에 대한 노동이 감소한다는다면 보다시피 원래 임금이 같았다고 쳐요. 근데 이쪽은 임금이 올라가. 이건 임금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노동 수요가 감소하고 고용이 감소하고 고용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선진국으로 갈수록 고숙련 노동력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로 따진다는다면 뭐 예를 들어 연구 개발을 한다든지 이런 인력들은 비중이 많아지고, 반면에 예를 들어 가지고 단순 노무 인력들은 감소하는 이런 현상이 선진국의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기인한다고 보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우리가 이 노동시장에 있어가지고 가장 큰 문제가 숙련에 따른 임금 격차를 확대되는 걸 어떻게 이거를 우리가 해결할 거냐. 바로 그래서 우리는 교육이라고 하는 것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왜? 숙련을 주로 어디서 형성하냐란다면 교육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는 거죠. 자, 이제 이 부분은 뭐냐면 교육과 노동 공급의 어떤 문제인데요. 사실은 이 교육과 노동 공급에 있어가지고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육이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사실 유감스럽게도 우리나라에 있어가지고는 교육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사실 실패했다 보는 거죠. 여전히 지금 우리 경우에 있어가지고는 이런 가지고 전문 기술 인력 부분은 비중이 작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나라 경제 규모에나 소득 수준에 비해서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비중이 낮은 이런 특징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나라죠. 어떻게 본다면 기술이 확 불 때 굉장히 실업 문제가 대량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나라입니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란다면 우리가 이제 교육 가지고 놓고 봤을 때 교육 자체가 이 숙련과 별로 이렇게 관련성을 맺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있고, 또 다른 문제는 뭐냐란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대학 진학이라고 하는 거를 그냥 무턱대고 대학 가는 거죠. 또 대학이라고 하는 게 무슨 역할을 하는가에 대해서도 명확한 개념들을 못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경우는 뭐냐란다면 그냥 대학 다 진학하는 거죠. 고학력자가 엄청 증가해 버렸고, 반면에 들어가지고 고졸 이하는 대폭 감소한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문제는 뭐냐란다면 대졸 인력 부분은 공급이 막 늘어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가지고 그 밑에 저학년 부분은 저학력 노동 공급은 줄어드는 이런 특징입니다. 결과는 뭐냐란다면 학력에 따른 임금 격차가 축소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학력에 따른 임금 격차 축소되니까 다 평등하다 박수를 치지만, 사실은 이 교육 자체가 숙련 형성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우리는 굉장히 지금 위험한 지금 그런 좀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차별 문제가 사실 우리나라에 있어 가지고 굉장히 큰 문제고, 또 뭐 사실 이 문제가 앞으로 우리나라의 뭐랄까 뭐 경제 성장이나 어떤 소득 불평등 해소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로 보이는데, 쉽게 말해서 차별이란 이런 거죠. 누구나 사람이기 때문에 누군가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저 사람에 대해 왠지 모르게 기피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어쨌든 간에. 바로 이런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진짜 일을 잘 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에 대해 가지고 단지 이 사람은 싫어. 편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값어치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는 걸 차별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는 뭐냐란다면 그 사람의 그 노동력의 실제 한계 생산물 가치보다도 차별을 하다 보니까 낮춰서 보는 거죠. 그 사람의 값어치를 낮춰보는 겁니다. 그 노동의 값어치를 낮춰보는 게 바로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람은 고임금을 받아야 될 사람이 저임금을 받는다는 결론이 나오고, 바로 여기서 가지고 우리가 이 차별에 따라 가지고 임금이 어떤 사람들은 불이익을 받고, 그 다음에 고용이 그만큼 전체적으로 줄어든다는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여성에 대한 차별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뭐 장애우에 대한 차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 이런 데 이제 연유하게 되고, 다름 아닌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제 정부의 어떤 역할이라고 하는 게 이걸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막을 것이냐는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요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생산요소 시장에 있어 가지고 가장 중요한 파트는 노동 이 부분하고도, 그 다음 특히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불평등 문제나 이런 문제를 막는 이런 부분들이 정부 역할이죠.